자, 백패킹 오늘 무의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제 출발할 건데 제 배낭입니다. 백 리터짜리고 백 리터 꽉 찼습니다. 자, 오토바이 두 대, 두 대 가지고 들어갑니다. 아, 예, 지금 영종도 가는데 탑승했습니다. 오늘 초대남 이배윤입니다. 거제도 친구. 자, 출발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영종도까지. 아, 원래 다리가 있어가지고 음, 그냥 차로 가도 갈 수 있는데 저희가 오토바이를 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오토바이 두 대 실어서 갑니다. 어, 대박. 어, 자연, 자연 태닝하고 딱 좋습니다. 지금 날씨. 태닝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어, 고구마 이백 그램 스테비아 찍어 먹겠습니다. 자, 자 이제 무의도 세렝게티로 걸어가지고 이제 이동 중입니다.
아니, 스틱 좀, 스틱 좀 주세요.
자, 초대남 이배윤 씨. 아, 벌써 저 벌써 힘들어가지고 스틱 찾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산행한 지 한 시간 정도 경과했습니다.
이제 시작 일 분 됐습니다. 오케이. 아이. 아, 아, 무의도 제 훈련장입니다. 예, 타이어, 타이어 들고 어, 저쪽까지 가, 가보겠습니다. 한번 굴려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자주 와서 합니다, 여기서. 예. 으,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약간 포토존인 것 같은데?
동영상이가 됐네.
어. 아끼라.
화질 좋네. 오, 씨발 뭐고.
쉣.
지금 천당 간다. 지금 마약 탔거든. 어, 이 유튜브 들어가면 안 된다.
제로 사이다. 어, 자, 두 번째 단호박 식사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밥 자주 먹지. 맞.
자, 저희 자리 깔았습니다. 자, 세렝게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생동물 한 마리 발견. <laughs>
짜스. 짜스. 마지막에 짜줘야 돼요. 짜스.
어.
안녕하세요, 난로입니다.
마지막 끼니입니다. 팜스 제로 오일. 자, 둘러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먹었던 단호박이랑 스테비아, 김치, 제로 칼로리 바비큐, 어, 바비큐 소스, 앞다리살, 앞다리살, 앞다리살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분위기 진짜. 앞다리살 굽고 있습니다. 앞다리살, 앞다리살. 지방은 제거하고 먹겠습니다. 자, 천연 냉장고입니다. 천연 냉장고. 사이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요 사이다 묻어놨네. 아, 시원합니다. 아, 사이다. 단호박, 앞다리살, 김치. 예, 이제 열두 시 됐고요. 이제 자려고 합니다. 예, 여기 침낭 피고 야전 매트 피고 잘 겁니다. Night. 살아서 봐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입니다.
음, 살아있네. 음, 아직 생존은 확인했습니다, 제가. 어, 좀 이따 깨울게요.
자, 이제 복귀하는 배 탔습니다. 아, 많이 힘듭니다. 아, 그렇지만 아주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봐.